가격, 성분 다 따져보고 골랐습니다. 오늘은 트레이더스 가서 이거 보이면 무조건 담으세요. 가격은 인터넷보다 싸고 성분까지 완벽한 찐 추천템 3가지 딱 정리해드립니다. 첫 번째는 비판톨 더마 페이스 크림입니다. 올리브영보다 가격이 저렴하고 트레이더스에서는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비판톨은 국민연고 비판텐을 만든 독일 바이엘의 스킨케어 브랜드고 사실 마데카솔 원조 회사이기도 해요. 이 제품은 덱스판테놀 2.5%가 들어간 약산성 고보습 진정 크림입니다. 펌프 타입이라 위생적이고 가볍게 발리면서도 보습감이 충분해요. 향 없는 보습제를 찾으신다면 face, body 모두 추천드립니다. 두 번째는 아로마티카 로즈마리 scalp scaling 샴푸입니다. 트레이더스가 타 채널 대비 가장 저렴하고 대용량으로 살 수 있어 가성비가 뛰어나요. 거품이 굉장히 조밀하고 풍성하고 탈모 완화 기능성 샴푸들이 보통 사용감이 뻑뻑한데 이 제품은 과하지 않게 뽀득해요. 두피 케어에 좋은 로즈마리 오일이 약 0.47% 함유된 제품입니다. 두피 케어, 탈모 케어 두 가지를 동시에 하고 싶고 상쾌한 허벌 에센셜 향을 좋아하신다면 이 제품을 추천드려요. 세 번째는 바이오더마 아토덤 바디워시입니다. 이 제품 역시 트레이더스가 최저가 수준이에요. 약산성 젤 워시라 온가족 바디워시로도 좋고 아침 세안용이나 이중 세안 시 2차 클렌저로도 사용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. 제형의 파란색은 인공색소가 아닌 항균 목적의 copper sulfate 성분 때문이에요. 민감한 피부는 물론 항균 효과에도 도움을 주는 성분들이 처방되어 있어서 트러블 피부에도 추천할 수 있어요. 창고형 마트는 온오프라인 최저가 전략을 써서 브랜드가 온라인에서 쉽게 공개하지 않는 가격이 오프라인에서만 조용히 풀리는 경우가 많아요. 그래서 트레이더스 제품은 아는 사람이 이기는 가격이 많고 이번 리스트도 그 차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정리했습니다. 오프라인 온라인 가격 차이 정리한 전체 리스트 필요하시면 엄PD 팔로우 해주시고 댓글에 트더라고 남겨주세요. 정리본 보내드릴게요.